만득이님이 캠시스야 제발 좀 가자 유우우.
렌터카도 올리네. 예. 음, 캠시스 좀 갔으면 좋겠어. 나도 테마로만 들어갔는데 실적이 안 좋으니까 지지부진해요. 근데 에, 실적이 안 좋은 애들은 한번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흐르다가 뿡 쳐요. 어, 그러니까 보자고요. 어, 과거의 모양이 지금 모, 모습은 다, 바닥 모습은 다 보였으니까 어, 가자고요. 자율주행, 전기, 예, 이차전지 뭐 이, 이런 걸로 테마로 좀 가야 되겠죠. 어, 요번에 먹으면은 수익 내고 나오면은 안 쳐다볼 거야 이거. 어, 재무가 별로 좋지 않아요. 재무가 시원치 않아서 요번 한번 딱 치면은 안 본다.